네, 안녕하세요. 점토스쿨입니다. 오늘은 제 책상에 찍지 않고 그 뭐지? 여기 그 밥 먹는 <laughs> 거기서 찍는 거거든요. 제가 오늘은 액체괴물 영상이 아니고 그 후기 찍어볼 거예요. 어, 후기를 찍어볼 건데 이거 그 뭐지? 제가 인터넷 거기 사이트에서 아이클레이랑 컬러폼이랑 뭐 여러 가지 점토들 샀거든요. 그거 한번 후기 찍어볼 건데 여기 지금 주소 있어가지고 잠시만요. 다 지우고 왔어요. 주소 같은 거나 그런 거 다 지우고 왔는데 제가 이거 이제 한번 뜯어볼 거거든요. 저는 총 어, 여덟 개를 시켰고요. 그리고 여기 컬러 클레이랑 컬러폼 뭐 그런 거 다 시켰어요. 일단은 뜯어볼게요. 제가 이거 지금 한 번도 안 보고 <laughs> 지금 하는 거거든요. 후기 그냥 바로 찍는 거거든요. 방금 와서 지금 바로 찍는 건데 잠깐만요. 이거 좀 뜯고 올게요. 제가 그냥 뜯고 오진 않았는데 이거 그냥 칼로 이렇게 뜯어, 뜯으면 될 것 같아서 칼을 갖고 왔습니다. 이게 택봉이 접착력이 진짜 대박이어가지고 잘 안 되거든요. 아, 여기 안 찍고 그냥 여기 찢을게요. 이렇게. 여기 그냥 반 갈랐어요. <laughs> 이렇게 왔어요. 나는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. 자, 이렇게 다 왔는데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. 일단은 어, 컬러 클레이를 제가 시켰어요. 컬러 클레이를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. 일단 컬러 클레이가 왔는데 오십 그램이고요. 이거 그 뭐지? 고동색, 고동색으로 시켰고요. 그 다음에 컬러폼 이거 한 개 또 시켰어요. 이거는 형광 노랑 색깔 시켰고요. 그리고 컬러 클레이 하얀색 한 개 시켰고, 그리고 컬러 클레이 하얀 색깔 한 개 더 시켰어요, 제가. 아, 이거 되게 빵빵하네, 이거는. 이렇게 컬러 클레이 세 가지 색깔 샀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, 이제 컬러폼. 컬러폼은, 컬러폼도 네 가지 색상을 샀어요. 하나씩 소개해볼게요. 이거는 컬러폼 그 형광 연두 색깔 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컬러폼 형광 노랑 색깔. 와, 이거 진짜 컬러폼 되게 많네요. 진짜 빵빵해요.
그리고 컬러폼 형광 보라 색깔인데 이건 되게 납작한데 바람 같은 게 다 안 껴있어요. 그리고 컬러폼 금 색깔. 제가 이걸로 그 뭐지? 황금 색깔, 금 색깔로 액체 괴물 만들려고 샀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클레이. 아이클레이는 하나만 샀어요. 왜냐면은 컬러 클레이가 더 싸가지고 컬러 클레이를 좀 많이 샀고요. 이거는 아이클레이 초록 색깔 오십 그램짜리 샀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, 어, 점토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